오, 네, 어, 오늘 저희가 첫 공을 했습니다 아, 네, 감사합니다 어, 첫 공을 하고 이렇게 어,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좀 이렇게 첫공 무대 인사 자기를 좀 네. 가져볼까 합니다 우선 오늘 지현씨부터 우리 일단 에덴의 이지현 배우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<laughs> 안녕하세요 에덴 이지현입니다 어... 네 보시다시피 들리시다시피 넘버가 많이 사악합니다. <laughs> 근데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. 저희는 여러분들의 응원으로 끝까지 완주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많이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세요. 그리고 많이 보러 와주세요. 그럼 저희는 진짜 힘내서 잘 끝까지 할수 있을 것 같아요. 네 다시부터 더 데빌이라는 어, 작품에 다시 한 번. 어, 다시 한번할수 있게 된 것을 진심으로 너무너무 영광이고 감사하고 이 작품 준비하면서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여러분도 저희 에너지 같이 받아서 행복한 에너지였 얻고 집까지 안전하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우리 랩 역할의 반정모 네, 안녕하세요 어, 랩의 역할을 맡은 반정모입니다 감사합니다 어, 더 데빌 에덴 초연에 참여하게 돼서 정말 감사하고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저희 더 데빌 에덴과 어 같이 여러분들이랑 같이 추억을 만들어 갈것 같은 그런 미래가 너무 기대가 되고 행복하고 앞으로 막공까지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이랑 진짜 진짜 좋은 추억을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 다음 우리 플라워. 우리 또 화이트, 엑스 화이트 역할의 정동화 배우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엑스 화이트 역할의 정동화입니다. 저는 또 이번에 처음으로 더데빌이라는 엄청난 프로덕션에 처음으로 참여를 하게 돼서 정말 너무 영광이었습니다. 테크 리허설, 모티브스 리허설 작업을 보면서 컴퍼니와 또 창작진 여러분들과 배우들이 이 작품을 위해 얼마나 혼신을 다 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작품이 지금까지 이렇게 굳건히 올수 있었던 이유를 저는 이번에 참여하면서 정말 너무나 잘 차려진 밥상에 숟가락만 오는 것 같아서 정말 너무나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저 역시도 2023년 가을서부터 연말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더 데빌 에덴을 정말 추억하고 싶습니다. 저희 최선을 다해서 마지막 공연까지 이렇게 또 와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최고의 공연으로 보답드릴 테니까요. 어, 늘 가벼운 발걸음으로, 발걸음으로 극장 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<laughs> 어, 제가 뭐, 마지막으로 인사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, 어쨌든 이제 제가 좀 약간 진행을 맡다 보니까 마지막으로 일단 인사드립니다. 어, 블랙 엑스 역할의 조용윤입니다 <laughs> 어, 제가 지난번에 이제 화이트 엑스로 하다가 블랙을 하니까 굉장히 다 신나고요 어, 너무 신나고 어, 또 뭔가 화이트에서 할수 없었던 뭔가 블랙을 보면서 부럽다 막 그런 것들을 막 이제 동경했었는데 이제 블랙 하니까 뭐, 너무 즐겁게 했는데 어, 무엇보다 아까 배우님들께서 말씀해주신 것처럼 다 똑같고요 어, 저희가 이제 가디언들이 있습니다. 가디언들이 지금 지난 주부터 정말 하루도 모시고 계속 이제 공연 준비를 해서 이제 완주를 이제 해야 되는데 우리 가디언 분들께 우리 마코까지 진짜 여러분들이 늘 뭔가 항상 힘과 응원을 해주시면은 또 저희 가디언들 무대에서 한 순간 한 순간 정말 최선을 다하는 이러분렇게 좋은 공연을 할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다시 한번 이렇게 첫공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내일 또 새로운 캐스트가 또첫곡 올라가니까요. 예. 알죠? 제가 뭐, 무대 인사할 때마다 이제 이런 일 하긴 하는데, 나가시면서 이제 내일 또 결제도 한번 해주시고 하면은. 아, 아 죄송합니다. 네. 제 것도 많이 봐주시고요. 어, 어쨌든 첫곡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아, 어, 저희 막공까지 정말 최선을 다해서 공연할 테니까요. 막공까지 많은 사랑과 응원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저희는 이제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자 준비가요. 자. 여러분 감사